십오 번. 아, 이것도 집합 부분 안 배웠는데 구 이하의 자연수를 했으니까 이거는 일, 이, 삼, 그리고 구까지 한다는 뜻입니다. 서로 다른 원소 A, B를 사용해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 중 가장 큰 수에서 가장 작은 수를 뺀 값을 A 동그라미 B다. 오. 그러면 일 동그라미 이를 봤을 때, 자, 빠짐없이 사용되죠? 그러면은 일하고 이로 만들 수 있는 세 자릿수, 일, 그러면 뭐, 제일 큰 수가 뭘, 뭘 것 같아요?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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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무조건 다 사용이 되니까. 작은 수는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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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하면 되겠네요. 그죠? 한 번씩 다 사용이 되니까. 자, 이거, 이거네. 지금. 일, 일 동그라미 이는. 자, 빼게 되면은, 어, 구, 영, 백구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 동그라미 삼 해볼게요. 가장 큰 수는 뭐 삼, 삼, 이죠. 빼기 둘, 둘, 삼이겠지, 이것도. 그 다음에 구, 영, 일, 백구네, 그죠? 그래서 이거 이 곱하기 백구 되죠. 이 곱하기 백구는 X 동그라미 Y입니다. 자, 이 X 동그라미 Y는 일부터 구까지인데 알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그 숫자가 일씩 될 거잖아요. 만약에 X가 첫 번째, X가 Y보다 큰 수를 할게요. 그럼 이거는 구조가 이런 식으로 되죠. X, X, Y 빼기 Y, Y, X 이런 구조가 돼야 되겠죠. 그죠? 세 자리가. 자, 그러면 어떻게 나타납니까? 숫자상으로는 어떻게 나타납니까? 백의 자리 있는 거 백 엑스 되죠. 그 다음에 십 엑스 플러스 Y가 되겠죠. 이거는. 빼기 이거는 백 와이 플러스 십 와이 플러스 X 빼기 형태 되잖아요. 어, 일이 되고 이것이 얼마라고? 어, 이 곱하기 백구가 되죠. 그죠? 자, 그러면 백 엑스에서 이거 백십, 백십에서 일 빼면은 백구죠? 백구 엑스 되고, 그 다음 이거는 백십 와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백구 와이는 일 됐죠? 이 곱하기 백구. 자, 그럼 백구가 다 사라지네. 그럼 x 마이너스 y는 이네. 이죠? 자, x 마이너스 y는 이니까 순서상 구해야 되죠. 일부터 구까지 이제 x가 더 큽니다. 그걸 생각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차이 나니까 뭐 됩니까? 어, 삼 일 대 됐죠. 삼 일. 그 다음에 사, 이, 오, 삼, 육, 사, 그 다음에 칠, 오, 그 다음에 팔, 육, 그 다음에 구, 칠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이거 모두 몇 개입니까? 일곱 개죠. 일곱 개. 자, 그 다음 두 번째. X가 Y보다 작을 때. 그럼 이때는 일이 되잖아요. 일이 되죠. Y, Y, X, 마이너스 X, X, Y. 이런 식으로 될 거잖아요. 그죠? 어, 이런 식으로 될 거고. 그래서 이건 어떻게 됩니까? 백 와이 더하기 십 와이 더하기 X. 그 다음에 마이너스. 바로 합시다. 그냥 백 엑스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y는 이 곱하기 일, 공, 구가 되죠. 그 다음에 백 와이, 백십 와이, 그죠? 그 다음에 이것도 내나 백구 와이 되죠. 그죠? 백구 와이. 그 다음에 마이너스 백구 엑스가 되겠죠. 음, 됩니다. 는 이 곱하기 백구. 자, 백구 이렇게 되고. 그럼 여기는 y 마이너스 x는 이가 돼야 되죠. 됐죠? 이 y가 더 커야 되죠. Y가 더 크고 x가 작죠. 그리고 이 차이가 나야 되잖아요. 그죠? 어, 그럼 이거는, 어, 이것도 적을까? 일 콤마 삼 하면 되겠죠. 그죠? 일 콤마 삼 하면 말, 말 되죠. 그 다음에 이 콤마 사, 그 다음에 삼 콤마 오, 사 콤마 육, 오 콤마 칠, 육 콤마 팔, 칠 콤마 구. 이것도 일곱 개 되죠. 총, 그래서 총 몇 개입니까? 열네 개가 되죠. 십사 개.